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에베소서 1장을 잘 읽어보셨습니까? 에베소라는 도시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큰 도시였고 항구 도시로서 상업적으로, 문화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엄청나게 막 성황리에 막 이렇게 부흥하는 도시였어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 아시아에 있는 사람들, 유럽에 있는 유대인들, 막 여러 사람들이 뭉쳐서 살다 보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던 신앙들, 여러 가지 종교들이 다 섞여 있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바울로부터 3년 동안 가르침을 받았지만 바울은 떠난 상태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내기가 너무 어려운 거죠. 밖을 나가면 아데미 신전, 거기서 여사제들이 막 꼬시면서 우리의 종교를 믿어보세요. 그러면 막 성관계를 하고, 그러면서 또 그들에게 물어보고 마술을 하는 사람들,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이 일어나니까 진짜 저게 맞는가? 또 여러 디베이트들이 일어났다고요. 철학적으로도 엄청나게 많은 논쟁들이 있었기 때문에 니네 그리스도인들이 믿는 바가 무엇이냐? 너희가 어떻게 예수를 지금 죽은 자를 믿을 수 있느냐? 막 이렇게 물어보면 당황스럽고, 아, 과연 내 믿는 신앙이 옳은 것인가라는 이런 뭔가 이렇게 정체성의 혼란이 오는 그런 시대를 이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떠난 이후에 이들의 믿음이 점점 점점 흔들리고, 유대인이 와서 야, 예수는 없어, 니네 믿음 가짜야 막 말하기도 하고, 아니 이 신이 있고 이 신이 있는데 너희 신은 지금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신을 왜 믿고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막 사람들이 아씨, 이거 지금 어떻게 말해줘야 되나, 나는 무엇으로 이들에게 이 신앙을 증거할 수 있을까? 이들의 고민과 그 다시 뒤로 돌아가려는 마음들, 이전 삶으로 다시 가려는 마음들, 우리가 믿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인가라는 그런 의심들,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바울은 옥에 갇힌 겁니다. 내가 나의 스승, 나의 바울이 옥에 갇힌 걸 보니까 뭐야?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또 마음이 흔들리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중에 두기고라는 사람으로부터 바울의 편지가 도착한 겁니다. 그리고 그 첫 장을 오늘 딱 읽게 되는 거죠. 무엇이 나오나요? 자, 에베소서를 봅시다. 에베소서 1장을 보면 처음에 인사가 나오죠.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에게 편지를 준다. 그러더니 자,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을 거야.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의 마음이 너에게 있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을 시작하죠. 그리고 나서 성경을 보면 여러분 되게 반복돼서 말하는 말씀이 있어요. 오늘 1장에 보면 그리스도 안이라는 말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옵니다. 10번도 넘게 나오고, 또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들도 많이 나오고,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예정하고 택했다는 이야기들도 많이 나옵니다. 바울이 이것을 연속해서 쓴 분명한 이유가 있겠죠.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돼. 너의 유혹 가운데 여러 가지 말들이 너희 가운데서 막 너희를 흔들리게 할 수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너희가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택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흔들리지 않아. 그가 너희를 부르셨으니, 그러니까 예수로 말미암아 예정을 입어 너희는 기업이 되었어. 막 이런 것들.
그래서 너희의 부르심의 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는 거야. 자, 내가 여기에 갇혔다. 갇혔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 영광을 드러내고 있어. 너희는 그곳에서 여러 가지 유혹 가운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문화 가운데서 너희가 굳건히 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이 찬송이 된다. 너희는 그렇게 부름을 받았고 하나님의 때가 너희에게 지금 임하였으니 내가 이 편지를 너희에게 쓰는 목적은 너희의 부르심에 소망이 있다. 성도 안에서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있어. 그리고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반드시 있다. 그러니까 흔들리지 마. 예수께서 너희 안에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한번 경험해 봐라 라고 이 1장을 시작하고 있죠. 그래서 인사로 시작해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 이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위해 역사하셨는지를 하나하나 말하며 너희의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어려운 거 알아. 여러 가지 유혹들이 있는 것도 알아. 내가 믿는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것도 알아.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너에게 택정함을 주셨고 너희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는 그 사실 자체로 너희는 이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믿음 가운데 흔들리지 말아라 라고 1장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이 말이 어떻게 다가왔나요? 어려운 말들이 많았을 수 있지만 그 가운데 여러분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저에게는 하나님이 다 뜻이 있으시다. 하나님이 계획이 반드시 있으시다. 우리 가운데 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 그 부르심의 소망이 반드시 있다. 너희를 부르셔서 이 길을 지나가게 하는 것, 여러 가지 유혹 가운데 믿지 못하는 많은 상황들 가운데 눈에 보이는 것이 없는 것들 가운데 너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뜻이 반드시 있어. 그러니까 흔들리지 마. 저에게도 흔들리는 일이 많이 있죠. 어려운 일들은 당연히 있습니다. 그 가운데 내가 믿고 신뢰하는 것은 하나님 뜻이 있으시다. 하나님 반드시 그 은혜의 경륜에 따라서 우리를 이끄시는 그 이끄심의 소망을 우리에게 반드시 보여주실 것이다. 그러니 내가 지금 지나가는 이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그 영광을 내가 찬송하게 하는 삶을 반드시 살아낼 것이다 라는 다짐을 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1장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그 평강과 하나님의 좋으심이 여러분에게 느껴지시고 경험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